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엔젤 이지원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점봉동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의 단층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집의 분양가는 5억 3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 이 집의 토지 면적 150평, 대지 면적 138.51평입니다. 건축 면적이 50평으로 단층이지만 넓게 거주하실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이 집의 기반 시설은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 그리고 상하수도를 사용하는데요. 아파트와 똑같은 기반 시설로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장점이 바로 도보 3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와 유치원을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곳이에요. 그리고 편의점 및 마트, 식당, 카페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자차 5분에서 7분 거리에 여주 이마트와 여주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주대학교 인프라를 이용하시는 곳이라서 자차 이용하신다면 자차 2, 3분 내에 모든 편의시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나는 마당 관리가 어려워요, 잔디 관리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께 이 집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집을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집의 외부와 내부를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홈생홈사 홈엔젤.
여기가 도로인데요. 오른쪽에는 2층 집, 왼쪽에는 단층집과 2층 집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왼쪽에 위치한 단층집이에요. 집 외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의 주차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는 2대에서 3대까지도 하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부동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마당 공간이 나는 잔디 관리가 좀 힘들다, 아니면 잔디는 관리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께 이 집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당이 모두 현무암 디딤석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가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에서도 이렇게 두 계단 편안하게 내려오실 수 있도록 석재 계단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연결되어서 여기 이쪽에 위치한 곳은 안방인데요. 안방에서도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마당 공간을 쓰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위치한 옆마당 공간인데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테이블을 두셨는데 이렇게 테이블을 두시고 차 한잔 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쪽에 보시면 저쪽 앞쪽으로 해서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CU 편의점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기 맞은편 쪽으로 저 맞은편 쪽이 이제 시내가 위치해 있는 곳이라서요. 도보로 뭐 식당, 카페, 그리고 뭐 병원 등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 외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철근 콘크리트의 단층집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모두 적색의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실로 들어오는 공간이고요. 위에 포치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은 모두 바닥과 벽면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차키나 디퓨저 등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팬트리 공간이 엄청나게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잔진 보관하시기 용이하실 거고요. 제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또 이렇게 6칸이나 무려 마련되어 있어서 신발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이쪽 공간에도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자전거 2대가 세워져 있는데요. 자전거 2대를 세워놨는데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로 들어가는 여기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되어 있고 일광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거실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거실 공간 정말 탁 트여 있어요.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거실 창 기준으로 여기는 남서향인 집이라서 채광이 좋고 햇살이 가득한 그런 곳입니다. 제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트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과 거실 공간을 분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실링팬까지 들어와 있어서 지금 집안 공기가 굉장히 쾌적하고 시원하네요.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사이즈 5.4m, 그리고 이쪽 공간은 5.7m. 거실 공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죠. 왼쪽에 보시면 이쪽으로 소파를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한 5인용에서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TV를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주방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이 길게 되어 있어요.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쭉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위에 주방 수납장이 없어서 그런지 탁 트여 있고 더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 크게 잘 들어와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싱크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상부 쿡탑, 후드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밥솥자리, 렌즈자리, 그리고 냉장고 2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여기 아일랜드 장 위에도 이렇게 1구 쿡탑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에서 이제 보조 요리하시거나 가족분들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를 식탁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에 있는 이 공간인데요. 예쁘게 홈카페처럼 꾸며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쪽에 보시면 여기 식탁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여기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옆으로는 이제 앞쪽으로 보이게끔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고 식탁은 한 8인용, 6인용, 10인용까지도 충분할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식사하실 때도 쾌적하게 하실 수 있도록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다용도실을 확인을 못했는데요. 여기 다용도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여기 다용도실, 네, 직사각형 구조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으로 해서 워시타워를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세탁기와 건조기 나란히 두 대를 설치하셔도 됩니다. 왼쪽에 환기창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2구 가스레인지가 들어와서 오래 끓이는 국요리나 생선 요리 등은 이쪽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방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여기 주방 맞은편에 위치한 공간이고요. 네, 안방 약간 통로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네, 넓은 안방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약간 직사각형 구조로 넓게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 모두 잘 들어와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3.3m, 네, 5.9m. 굉장히 넓죠. 안방은 이렇게 기역자에 픽스창과 환기창이 크게 네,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 채광도 좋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으로 마련되어 있고 그 옆쪽에 안방 욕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안방 욕실은 이렇게 안쪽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샤워기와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네, 코너장 잘 들어와 있고 세면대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젠다이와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와 있습니다. 양변기는 네, 비데 일체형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을 살펴봤고요. 아, 혹시나 나는 수납이 좀 부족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이 오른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쭉 설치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을 확인했고요. 이제 저희는 두 번째 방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안방 바로 옆쪽에 위치한 방이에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안쪽에 보시면 네, 환기창 크게 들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모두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는데요. 나는 가족이 많아서 방을 하나를 온전하게 쓰셔야 된다 하는 분들은 붙박이장 한쪽을 탈거하고 여기 침대나 책상 네, 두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불 및 의류 모두 수납이 가능하게끔 널찍널찍한 네, 슬라이딩 붙박이장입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에 여기 공간이 비워두셨는데요. 스타일러가 있거나 아니면 나는 조그마한 간이 화장대에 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이 집의 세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방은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측에 위치해 있고요. 세 번째 방. 이쪽 방도 공간이 꽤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약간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는 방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환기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서 웬만한 집의 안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대 배치하고 책상 그리고 반대쪽으로 붙박이장 설치 모두 가능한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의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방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요. 공용 욕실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안쪽에 보시면 샤워기와 욕조 마련되어 있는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수납장, 그리고 비데가 일체형인 양변기까지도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철근 콘크리트의 단층집으로 넓게 잘 나왔으면서 도보로 생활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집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가성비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